이제 앞에서 보여준 것도 있고 하니까 안 나온 것들만 제가 선별을 해서 제 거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친구 2가 입고 있는 게 8기 우비고요.
구기 이거 저 이거 들고 있고 아까 보여준 게 제 거였고, 그리고 8기 이제 우비랑 같이 이 주황 봉도 같이 있었어요. 이건 아까부터 공기를 계속 넣어봤는데 계속 공기가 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디서 새나 이렇게 막 계속 들어봤는데 <laughs> 어디 빵꾸 났는지도 모르겠어요. 공기 넣어도 이게 계속 빠집니다. 그냥 보관용으로 이렇게 제가 들고 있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다 이제 이거 들고 응원을 하셨었죠. 9기 때 나눠줬던 사인들이랑 오빠 그 사진. 이게 9기부터 있네요. 9기 때부터. 9기 때부터 나눠주기 시작했네요. 아, 그리고 이거는 그냥 에릭 오빠가 있어서 UGIG. UGIG 저도 있네요. UGIG. 네, UGIG 에릭 오빠. 자, 신혜성 독혀서 새로운 신화를 쏟아. 이런 거 사진이 딱 있어서 잘라놓은 거. 잘라놓은 거고. 자, 욕심은 줄이고 노래는 목청껏. 동헌 오빠 기사 사진. 접혀가지고. 담배 끊고 폐활량 넓히기 노력. <laughs> 발라드 적고 일렉트로닉 선율. 이런 얘기들. 이거는 제가 따로 이제 찾다가 그 박스를 뒤지다가 선별해놓은 건데, 이건 이제 일단 가사부터. 아까 보크라노 그거 제가 뽑아가지고 그 연습했다던 거, 그게 2종입니다. <laughs>
여기 보면 일본어 밑에 한국어로 이제 다 적혀 있는.
誰かの傷つける 하여튼. 그리고 저 여기 저 영어밖에 없다. 영어 정말 잘해. 이런 거 적어놨고.
그때 우리 들으면서 저 계속 적었거든요. 계속 적어가지고 그때 블로그에 그대로 올렸어요. 그걸. 그때는 어떻게 멀티가 가능했는지 모르겠어요. 보면서 적으면서, 그러니까 보고 적고 보고 적고.
나도 그랬는데? 나도 그랬는데? 그게 아마 이걸걸? 나 이걸걸 이거? 아 맞아, 이거다 이거다. 갑자기 생각난다. 네가 얘기하니까. 저 이렇게 순서를 저도 보면서 막 적었어요. 밑에다가.
나 말까지 다 적었었어.
유어맨, 에릭 생파 막 이렇게 막 다 적어놓은 일심동체 순서를 쭉 적어놨는데, 여기 보면 진짜 순서가 유어맨, 에릭 생파, 리믹스, 일심동체 여기 다 적어놨거든요. 누가? 치킨매니아에서 받았던 달력이고, 이거는 사진이 너무 잘 나와서 계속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킬 때마다 이 사진이 마음에 들면 이걸로 바꿔놓고, 이 사진이 마음에 들면 이걸로 바꿔놓고, 그래서 달력으로 안 쓰고 그냥 이제 오빠들 얼굴 보는 이제 나게. 사진이 너무 잘 나와서 여름 사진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있고. 팬사이트에서 샀던 달력 캘린더인데 2007년도 거예요. 이거 제가 두 개를 사재기 해놨더라고요. 이건 색깔 살짝만 이렇게 그냥 다운로드 듯이 이렇게 이런 것도 있었고, 이게 직집으로 하신 거라서 이거를 이제 보여드리기가 조금. 이건 이제 구기 종이 가방인데 보관한다고 저도 이렇게 보관을 해놨었고, 그리고 이건 이제 헤드윅 보러 갔을 때 요거 팜플렛 보관용으로 놔뒀었고, 그리고 <clears throat> 야광봉, 형광봉은 이제 총 저는 4개가 있어요. 이게 2014년 M스텝 때 샀던 거고, 그리고 이게 색깔이 예뻐요. 좀 약간 예쁜 주황색. 그리고 이거는 2015년 때 3월에 샀었던 야광봉이고 약간 회초리 같은. 일단 이거는 이건 아니고 이거는 이제 M클콘 때 샀었던 M. 그리고 이거는 제일 최근 거 눈송이 같은 야광봉. 일산 때 샀던 거고요. 이거는 슬로건. 근데 슬로건은 솔직히 사는 약간 보관용인 것 같아요. 너무 커서 들고 있으면은 그 뒷사람 분한테 피해될까봐 들 순 없거든요. 많이 들 순 없고 그냥 약간 그 현장에 있었다 그냥 약간 보관용인 것 같네요. 이런 슬로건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냥 구기 수첩이고 이제 터키 화보집. 이거 스티커도 있고 진짜 많았어요. 이 안에 그런 부가적인 게 진짜 많았는데 이게 <laughs> 둘 다 지금 부러워하고 있는 <laughs> 터키 사진집 엄청 이게 많아요.
많이 부럽다.
이게 엄청 두껍고 이런 게 정말 옛날 겁니다 진짜. 이 안에 CD도 있는데 CD가 좀 사라진 것 같네요. 이런 약간 담배 연기샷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이런
담배 연기사?
대표적인 거. <laughs> 이때 이제 에릭 오빠가 렌즈를 이제 끼시고 이거죠. 이게 그 대박의 렌즈 에릭 이런 것도. 그리고 동환 오빠는 이거 브릿지, 머리 브릿지 한 거. CD가 어디 갔지? 메이킹 필름 그게 있는데 거기서 무슨 토끼? 산토끼? 산터키? 터키야 막 이러면서 막 노는 거 그런 것도 있는데 이거 거고 이것도 안에 펼치면은 종이 안에 그게 있는데 커가지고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귀여운 오빠네.
이때는 애들이 이제 막 발견하면 찢어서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래서 받은 거예요, 거기다. 이 메가패스 에릭 오빠 등짝, 등판, 가스 활명수 동환 오빠. 그리고 여기 보면 무적의 낙하사 요원 할 때 에릭 오빠. 전 이때 이 여자분 되게 좋아했어요. 목소리가 되게 매력적인.
사진이. 아, 이건 4집이네요. 앤디 오빠가 없는.
이때도 사진이네요. 이거는 이렇게 움직이면 볼 수 있는 이런 두 가지 사진을 볼 수 있는 홀로그램 이런 것도 있습니다. 가스 활명수랑 이민우 이런 사진들, 신혜성, 에릭 오빠, 그리고 노래로 승부하고 싶다 뭐 이런 거, 별이 된 신화 이런 거. 그리고 에릭 내년 군입대 앞두고 이민우 4달 클럽 콘서트, 네, 요때 기사랑 앤디 눈물 흘리네 Music in My Heart 공연 이런 것도 있었고, 요거 이제 일산에서 샀었던 이제 파우치고요. 이건 제가 만든 플랜카드. 좀 부끄럽네요. 100원으로 뭐 하려고 했던 건지. 다들 들고 있으신 김동완 에세이, 포토 에세이. 아까 부가적으로 터키 그 화보집에서 스티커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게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거기 중에서 이제 제가 한 개를 여기 지갑에다가 붙여놨었거든요. 어릴 적 지갑에. 근데 이거 하나 붙여놨다고 제가 이거를 지금까지 보관하고 있어요. 이거 떼기가 안 떼지니까 잘.
저때 유행하던 지갑 스타일.
네, 맞죠. 이거 옛날 거. 신화 텐텐클럽. 신화 텐텐이라고 적어놓은 걸 보면 이걸 들어보진 않았는데 아마 텐텐클럽의 오빠들이 게스트로 나온 그날이지 싶어요. 네, 보통이면 전 녹음을 안 했을 텐데 아마 오빠들이 다 이제 나와가지고 녹음을 했던 것 같은. 이것도 무슨 원래는 무슨 눈높이 영어 테이프인데 여기다가 그냥 <laughs> 이걸로 내가 테이프로 이렇게 잠금을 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막아버리면 녹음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막아가지고 녹음 다 하고 이렇게 앞뒤 다. 고등학교 때 이 부채를 항상 들고 다녔거든요. 잇츠 스킨 모델 할 때 부채 받은 거. 더울 때 항상 같이 했습니다. 항상 같이 다녔죠. 부채질하고. 제 팬마다 다 붙여놨던 건데 이건 이제 그 유명한 짤이 있을 거예요. 뭐 90년대생 보면 뭐 이해할 만한 그런 것들에 나오는 건데 그거를 저를 이제 이렇게 들고 있죠. 이렇게 하나를 대표적으로. 여기 보면 보시면 잘은 안 보이는데 뭐 정혁 오빠가 뭐 아끼는 뭐 어쩌고 저쩌고의 팬입니다. 뭐 훔쳐가지 마세요. 뭐 그런 게 적혀 있어요. 요 끝에는 뭐 오빠 얼굴이 있고 약간 옛날에는 이런 게 유행이었어요. 이렇게 붙이고. 이거 말고도 또 노트에도 <laughs> 노트에도 이렇게 책상에도 붙여놓고 그거 시간표 맞아.
책상. 시간표.
시간표도 다 컬러로 뽑아가지고 막 이렇게 붙여서 쓰고 그랬는데 전 이거 옛날 시대 보여드리려고 그냥 이렇게 세라. 저는 세일러문 완전 팬이었어요. <laughs> 세라문 저희가 한 장씩 줄게.
귀엽다.
앨범 꼬마 세라다. 그 시대에 나왔던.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이 CD들 보이시나요? 제가 막 구워서 모아놨었던 오빠들 영상들입니다. 이게 어떻게 들어있냐면 한 CD당 700MB인데 그 당시에는 한 프로그램당 한 600, 700이었어요. 그래서 한 회당 한 CD씩 하나하나씩 지금 다 한 건데 조금조그만 약간 짤막한 그런 것들 엠카 리허설 막 이런 거 묶어가지고 솔로 때 이런 거 다 지금 다 구워놨었고 동안 뭐 있다 없다 동안 이거는 한참 솔로 활동할 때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연애편지 시즌1 한가인편 뭐 이런 거 그리고 한가인편 1, 2 나눴고 또 옛다는 뭔지 모르겠지만 혜성 오빠가 나온 <laughs> 옛다 그리고 김정은 편 연애편지 연애편지는 다 구워놨네요. 그리고 해피선데이 여걸식스 나온 거랑 <gasps> 이거는 만원의 행복 동완 오빠 만원의 행복 사올이랑 한 거 그다음 박경림 그다음 하여튼 진짜 옛날 비타민 나온 거 YTN 스페셜 캐세라세라 캐세라세라 1화부터 6화까지 하는 것도 있고 SWS 5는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 친구가 그때 아마 WS 팬이었거든요. 그래서 구워놨던 것 같은데 이렇게 짤막한 게 하도 많은 거는 이렇게 막 포스트잇으로 붙여가지고 이 정도로 지금 기록 나눔콩, 해투, 음중, 몰카, 올드스쿨, 지피지기, 그다음 코카콜라 CF, 제작 발표회, 그다음 쇼케이스 러브레터, 굿엔터 추석 축하 메시지. 그럼 2집 때 99년도 거 드림 콘서트 야구 올스타 이거 저는 오로지 보관용으로 해놨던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볼 날이 있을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예전에는 몰랐지만, 과거에 나는 몰랐겠지만.
예지력이
자, 이제 저희는 이제 배가 고파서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제 소개는 다 끝났거든요. 신화 굿즈, 물품, 앨범, DVD 잘 보셨나요? 좀 찍느라고 많이 좀 힘들긴 힘들었지만 말도 좀 많이 하긴 했지만 추억을 돌아가 볼 수 있었고 예전으로 돌아가서 또 생각도 해볼 수 있어서 좋았네요. 소감 한마디. 친구 1분 소감 한마디를.
재밌었어요?
재밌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친구 2 처음 나오신 재밌었다고.
재밌었어요.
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이 영상 보시면서 추억에 젖으신 분들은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보시면서 이제 또 뭐, 아, 신기하다, 새롭다, 옛날엔 저런 것도 있었구나, 약간 그런 생각도 하신 분들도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 참 장기적인 촬영이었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
각 분야에서 뛰어난 재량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자랑스럽고.
어, 돌려차기. 빨리 들어야 돼.
와, 이거는 유명한 그거 아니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굴 아이가?
굴 아이가?
아, 이 굴이라고?
나도 괜찮아.
응. 다리는 맛이 있겠지?
응, 맛있어.
나 여기 왜 이렇게 풍경 모여있나 했더니 이거 바로 니 좀 줄까?
이거야. 근데 동원 오빠는 안 늙는 것 같다.
그니까.
정우 웃었어. 노래하다가.
응. 뭐가 갑자기 갔나 보다.
맛있다.
맛있다.
응.
짬뽕 전문점 맞네.
응. 나 이거 매워서 맛있다.
이렇게.
아, 내 것도 매콤하겠다. 아, 연습 그런 거네?
리허설, 리허설.
아, 재밌는데, 이거.
눈이 달라.
애기, 애기.
딸기 제발. 애기. 저때부터 이렇게 볼살이 있었어? 이렇게? 애기 볼살?
야, 미도도 풍년이다. 이거 봐라.
우와, 뭐야?
미도도.
잘생겼다.
저 의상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재활용 좀 해라.
뭔가 함성이 좀 한 옥타브 위지 않나?
하이톤. 응.
일기 봤는데 가지도 못할 거면서 티켓팅 날짜 그런 거는 알고 있더라. 오늘 티켓팅이었는데 막 그래 적어놨던데.
내가 너네 대신 돈 넣어준 거 갑자기 기억난다. 문 열자마자 들어가서 내가 입금을 했거든?
응.
우리 그때 입금 시간 때문에 어 그거 맞춰서 해야 된다면서.
9시부터. 어. 맞아. 사재벌이었나? 무슨, 아니 무슨 물품이었는지.
응. 뭐 때 그거 그 시간대에 안 넣으면 안 되는 거였다.
선착순이야. 어.
어.
선착순이었어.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응.
히사시부리 데스래.
반갑다. 오랜만이다. 진짜 서툴게.
와,
와.
아이고. 우리도 해주지.
좀 해주지.
와. 우리는 언제 해줘?
14주년 때 했었나?
14주년 때? 그 니 갔던 데 갔을 때잖아.
응. 기억이 안 나. 했는지.
그 DVD 리스트 보면 되지. 근데 없는 것 같은데?